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볼 거는 사실상 다음 시즌이 어떻게 되는지 미리 보기예요. 솔직히 말해서 미리 보기. 뭐냐면은 지금 중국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이 이제 칠십 제, 어, 칠십 제 에픽 시즌으로 우리가 그 성태형이 예상을 했던, 아, 그러니까 예고를 했던 헬메타 시즌을 이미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맨날 봤던 그 바이두에서 제가 여러 가지로 좀 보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스크린, 스크린샷도 또 가져왔거든? 그래서 같이 한번 보자고요. 자, 우선은, 네, 우선은, 자, 보자고. 자, 제가 가장 놀랍게 봤던 거는 이겁니다. 이게 지금 경매장이거든요, 여러분들. 네, 지금 일반 유저들이 경매장에 올려놓은 품목들이에요. 여기서 지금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모순의 결정체라고 해서 지금 우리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한국 서버에서는 연마를 지금 하고 있지만 저쪽에서는 증폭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증폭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카드첩, 네, 카드첩도 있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 주수린님도 지금 말씀을 하셨지만 유니크가 보이죠. 지금 보여요? 지금 유니크가 이십칠만 삼천 테라, 십팔만 테라 이런 식으로 거의 한 십에서 삼십만 테라 수준을 좀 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게 왜 그런지, 야, 요것도 있어요. 자, 보, 보세요. 여기 보면 다 이게 유니크예요. 음, 유니크고, 근데 참 신기한 게 뭐냐면은 이거 카멜레온 세트이거든요. 카멜레온 세트이고, 요건 스타, 어, 이거 슈퍼스타 세트이고, 십만 테라에서 구만 테라, 칠만 테라, 오만 테라 이런 식으로 어, 테라로 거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저기 테라 가치는 우리랑 어, 거의 비슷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전부 다 지금 유니크를 파밍을 하고 유니크 자체가 경매장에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이 모순의 결정체라고 증폭을 할 수 있는 이 재료는 지금 현재 한 일주일, 이주일 정도 되는데 오백팔십 테라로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 거 봐서는 우리 연마석하고 똑같은 가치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니 도대체 얘네들이 도대체 뭘 하길래 유니크가 이렇게 비쌀까? 예. 그래서 제가 중국 사이트를 잠깐 들어가 봤습니다. 어, 같이 보자고요. 중국 사이트인데 봐봐요. 여러분들, 제가 이게 번역을 제가 중국어를 잘 못해서 <laughs> 이게 이번에 올라온 중국 던파 모바일에서 나온 이제 그 신규 시즌 새로운 장비 시스템에 대한 설명입니다. 제가 왜 중국 던파 모바일을 먼저 지금 설명을 드리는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결국에는 중국 던파 모바일하고 한국 던파 모바일하고 같은 어떤 시스템을 계속 공유를 하게 될 겁니다. 결국에는요. 지금은 근데 이제 중국 던파 모바일이 우리보다 약간은 느리지만 시스템적으로는 우리가 다음 신규 시즌에 얻을 수 있는, 그러니까 경험하게 될 그거를 미리 갖다 놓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보면은 두 가지입니다. 네, 두 가지인데 이게 피씨 던파를 하시는 분들은 되게 익숙하실 거예요. 첫 번째, 고유 세트 효과와 포인트 세트 효과가 있습니다. 어, 고유 세트 효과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그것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인피니티 세트, 인피니티 세트 세 개를 가지고 있으면은 뭐 규율이, 그 규율 삼 세트 효과가 나오고, 오 세트를 갖고 있으면 규율이 오 세트 효과. 이게 아니고요. 인피니티 삼 세트를 하면은 인피니티 세트의 삼 세트 효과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 뭐 진홍곡 그 있잖아요. 진홍곡 그 스킬이 초기화되는 그런 것들이 고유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그거하고 그 아까 봤던 이제 유니크 같은 그 거래 가능한 유니크 같은 것들이 같이 적용이 되면서 하나의 세트 효과를 발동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고유 세트, 고유 세트 효과는 우리가 빨리 그 헬 파밍을 해서 그 특정 세트를 완성하는 게 목표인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세트 효과인데요. 이게 지금 중국어로 돼 있어가지고 잘 모르시겠는데 제가 여기다가 그 번역을 좀 요청을 했어요. 지피티한테. <laughs> 지피티 사랑해. <laughs> 지피티 사랑해. 조금만 기다려봐요. 자, 요렇게입니다. 이 각 등급별 장비 점수라고 해가지고 어, 육십 레벨 심연 파견 뭐 이렇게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육십 레벨 헬 장비, 그리고 우리 그 여기는 그거에 환극 있잖아요. 환극. 네, 환극. 환극 셋은 한 부위당 오 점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육십오 레벨, 이거 팀 모드라고 돼 있는데 제가 볼 땐 그거예요. 낙스하임. 네, 낙스하임, 뭐 유령열차 이런 데서 오는 이제 그 정던 장비 육십오 레벨. 이제 우리가 이제 신규 시즌이 되면 얻게 될 칠십 레벨 rare, unique, legendary, 그리고 뭐 저 뭐야 태초 요런 식으로. 아, 물론 그렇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 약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 요렇게 점수가 있는 겁니다. 그 점수가 쭉 차진다면은 이렇게 그 물리공격력 뭐 아니면은 항마력 요런 것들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것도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장비 점수가 이십오 점일 때는 스킬 공격력 증가력이 이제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그리고 항마력이 올라가고 쭉 해서 오백 점이 되면은 이제 스킬 공격력 증가가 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항마력은 칠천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음 시즌부터는 여기서 말하는 이 고유 세트 효과와 포인트, 포인트 세트 효과 요 두 개가 합쳐져 가지고 여러분들의 캐릭터가 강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그러면은 아까 전에 그 유니크는 그거 뭐냐? 여러분들 요겁니다. 지금 보면은 이 유니크들도 어떤 거는 뭐 삼십만 테라가 돼 있고, 어? 아까 이거 보면 우리 똥카멜이라고 했죠, 옛날에? 카멜레온 세트 이런 것들은 막 구만 테라 이거밖에 안 해요. 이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들 이겁니다. 이 유니크 장비까지는 제가 예상하건대 유니크 장비까지는 경매장에서 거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어, 거래가 가능하다는 건 뭐냐면은 뭐 우리가 지금 잘 쓰고 있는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인피니티 세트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그 일 티어 세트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티어, 삼 티어 세트가 있을 거예요. 이 싼 거는 삼 티어 세트라는 거야. 쓸 데가 없는 거야. 대신 어쨌든 세트 장비 포인트를 얻기 위해서는 유니크가 필요하기 때문에 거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겁니다. 뭐 이십칠만 테라, 삼, 뭐 삼십만 테라 이런 것들은 왜 비싼 거야? 이건 장비가 좋은 거니까. 좋은 세트는 비싼 유니크고 형성이 된다. 그러니까 다음 시즌부터는 약간 운이 없으면은 테라로 아이템을 구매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 <laughs> 어쨌든 이게 결과적으로는 이 다음 시즌부터는 그 우리 옥성태 디렉터님이 말씀하신 파밍의, 파밍의 재미, 어, 득템 도파민 요거를 충분히, 어, 좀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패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결과적으로는 피씨 던파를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피씨 던파를 따라가고 있는 것 같고, 다음 시즌은 이, 이게 결국에는 이제 헬, 헬모드에, 어, 이제 어떤 그, 이 피씨 던파의 어떤 그대로, 예, 적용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태초라고 불리우는 것들이 제가 정확하게 읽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조금 더 살펴봐야 되는데, 상위하고 팔찌에만 있다고 합니다. 예, 상위하고 팔찌만 있다고 해요. 여기 보면은 초월이라고 하는 게 태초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상위하고 초월, 초월 팔찌. 요게 뭐냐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이 던전앤파이터, 예, 지금 보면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이거 달빛 아래 피는 붉은 꽃, 그리고 마나 오버플로우, 이거 두 개가 엘리트 상위, 엘리트 팔찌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 어, 어깨, 하의, 벨트, 신발, 뭐 반지, 목걸이, 여기까지는 에픽까지 있는 거야. 그리고 여기가 이제 태초인 거지. 그 태초 옵이 활성화가 되고 세트 옵션이 활성화가 되면은 이제 또 우리 이거 엘리트 착용한 것처럼 여러 가지로 이게 좀 스탯창이 변하는 거죠. 요런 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즌에는 아, 좀 테라도 많이 필요할 것 같고 테라도 많이 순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우리가 일반 던전을 돌게 되면은 아 이거 왜 도는지도 모르겠고 도대체 신규 시즌 언제 와? 약간 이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제는 좀 던전을 돌면서 파밍도 하고 여러분들의 캐릭터도 강화되고 약간 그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아, 우리 중국 던파 모바일의 상황을 좀 살펴보면서 미리 알아봤습니다. 음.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또 있어. 이거는 여러분 다 아는 내용이잖아. 오, 이번에는 같이 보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예, 같이 보고 싶어서 가져왔는데 이것도 영상 할 거예요. 자, 자, 여러분들 제가 그 저번 영상에서 이제 뭐 헬이 어떻게 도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또 본 게 또 있어요. 사실 또 본 게 또 있어요. 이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뭐냐면은 이거예요. 이 아이템 옵션, 네, 아이템 옵션 등장 확률표라고 있더라고. 음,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마법봉인입니다. 예, 마법봉인이 전부 우리 환극에서 있었던 그런 효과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버서커 스킬 같아요. 뭐 이렇게 보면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뭐 붕산격이나 뭐 경로나 아니면은 뭐 그 블러드 러쉬 뭐 이런 것들 같아요. 그런 것들이 마법봉인 옵션으로 들어오면서 쿨 타임이 감소되는 효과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효과들을 마법봉인으로 이제 바꾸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 지오 님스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스킬룬 자체가 마법봉인 옵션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우리 던파 모바일, 한국 던파 모바일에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우리는 스킬룬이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중국 던파 모바일에서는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